1. 뉴욕 증시 시황. 관망세와 소폭 하락. 지난주 4일 연속 상승 후 사상 최고치에 근접했던 증시는 FOMC, 주요 기업 브로드컴, 오라클 실적, 오픈AI 발표 등을 앞두고 숨고르기 장세를 보였습니다. 지수 등락. S&P 500-0.35%, 나스닥 -0.14%, 다우 -0.45% 모두 소폭 하락 마감했습니다. 국채 금리 상승. 10년물 국채 금리가 약 3bp 상승하며 4.2%에 육박하자 투자 심리가 위축되었습니다. 2. FOMC 및 금리 전망. 12월 금리 인하 확실시. 시장은 12월 금리 인하 가능성을 90% 안팎으로 보고 있습니다. 월가는 인하 여부보다 내년에 얼마나 더 내릴지 점도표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파월의 스탠스. 파월 의장이 위험 관리는 끝났다며 향후 금리 인하에 대해 다소 매파적 신중한 태도를 보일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내년 1월 금리 인하 가능성을 낮추는 발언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3. 주요 종목 및 업종 이슈. 기술주 투자 의견 하향. 야데니 리서치. 2010년부터 기술주 비중 확대를 외쳐온 에드 야데니가 매그니피센트 7 및 IT 업종에 대한 투자 의견을 중립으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대신 금융, 산업재 등으로 분산 투자를 권고했습니다. 테슬라. 모건스탠리가 테슬라의 투자 의견을 비중 확대해서 중립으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주가가 적정 가치에 근접했다는 이유지만 목표 주가는 오히려 달러 410에서 달러 425로 상향했습니다. 오라클 and 브로드컴 실적 발표를 앞두고 오라클은 220달러 선까지 반등했고 브로드컴은 구글 TPU 수요 증가 기대로 긍정적인 전망이 나옵니다. 엔비디아 NVIDIA. 미국 상무부가 H200 칩에 중국 수출을 허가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소식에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M&A 전쟁. 파라마운트 넷플릭스의 워너브라더스 인수에 트럼프 당선인이 반대 의사를 표명한 가운데 파라마운트 인수를 노리는 앨리슨 스카이댄스 측이 현금 공개 매수를 선언하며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4. 기타 시장 전망. 원자재 구리 상승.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 등으로 구리 가격이 올해 30% 이상 급등했으며 이는 인플레이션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내년 전망. 오펜하이머는 S&P 500이 내년 말 8100까지 갈 것으로 보는 등 월가 전반적으로 강세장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만 단기적으로는 뉴스의 팔아라 sell the news 심리로 연말 산타 랠리가 주춤할 수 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